자, 대진고 18에 18번. 그냥 아직 안 한 사람은 그냥 같이 봐요. 그러고 그냥 같이 빨리 하고 치웁시다. 앞으로 할 게 지금 졸라 대기 타고 있거든. <laughs> 무시무시하게 지금 대기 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되거든. 이거 내가 지금 적은 거 보면은 또 느낌이 또 살짝 올 텐데 적분 단 한 번도 안 했죠 지금. 그러니까 내가 자꾸 말하지만 농담이 아니고 그 공식, 비율 뭐 이런 거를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. 쓸 일이 굉장히 많아. 지금도 적분 한 번도 안 하고 공식과 넓이 공식과 이 그래프의 비율만 생각해서 바로 푼 거예요, 그냥. 그러니까 개 빨리 하면 1분으로 할 수 있는. 왜 그런지 봅시다. 일단 fx식 주어져 있으니까 g'이 얘니까 g'식 세우는 거는 당연히 문제 없잖아, 그치? 그래서 식이 완벽하게 나온 g' 그래프를 그리는 거 문제 없잖아. 그러면 g'을 보면서 원래 함수 그래프를 그릴 거거든. 당연히 두 가지 방법이 있지. 진짜 적분해가지고 원래 함수식 세워가지고 그 식을 다시 그려도 솔직히 얼마 안 걸려 그래도. 근데 조금이라도 몇 초라도 단축하려면 도함수에서 위에 있는 넓이만큼 원래 함수는 올라간 거고, 도함수에서 x축 밑에 있는 넓이만큼 원래 함수는 내려간 거잖아. 그것만 생각하면 쉽게 그리는 거죠. 그리고 다행히도 그 넓이는 그 공식으로 바로 구할 수가 있다는 거네요. 문제 없죠? X에 0 넣어서 우리는 gx가 원점을 지난다는 건 알고 있어. 그럼 원점까지 증가했다가 0부터 1까지는 원래 함수가 이 넓이만큼, 이 넓이 공식으로 구한 거야. 만큼 올라간 거니까 이 올라간 만큼이 3분의 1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 1부터 3까지는 원래 함수가 이 넓이만큼 내려간 거죠. 2차 함수 넓이 공식으로 4만큼 내려갔다는 걸 바로 아니까 여기에다가 4 빼서 바로 여기 함수값도 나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온 건 어떻게 알아요? 3차 함수의 비율 때문에. 도함수의 도함수가 0인 곳은 원래 함수의 변곡점이야. 따라서 1부터 2까지 이렇게 갔고 다시 2부터 3까지 이렇게 갔으니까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가 같다는 걸 활용해서 끼꾸까까까 4네요. 여튼 여기 좌표도 바로 구할 수가 있네. 뭐 문제 없죠? 오케이? 그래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A값. A값이 뭐냐면 T값입니다. 결국 지금 뭘 묻는 거예요? Y는 T라는 상수함수를 어디에 그어야 이거 만족하냐고. 그어 보니까 여기랑 여기밖에 없더라. 그래서 그 T값이 뭐냐? 얘랑 얘 Z값이어서 더하면 돼요. 쉽다. 예. 분명 영상 보는 누군가 모를 거니까.
<clears throat> 쌤이 칠판에 얘기하는 거 뭐 아직 안 한 사람 그냥 보고 치우자. 아, 이 문제는 뭐 몰라서 얘기하는 건 아니네. 그러니까 누구나 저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누구나 구할 수는 있는데 좀 극혐일 것 같아서 최대한 유식한 방법을 생각하자는 겁니다. 요거는 정훈이가 얘기한 게 쌤 생각에도 제일 나아 보이네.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구해야 되는 넓이가 뭐냐면 요 2차 함수 그리는 거, 이렇게 0을 기준으로 그리는 거 문제였고, 그 다음에 요 직선이 이런 식으로 지날 겁니다. 우리가 원래 구해야 되는 게 이 넓이입니다. 그래서 이거 진짜 교점 다 구해서 적분을 하면 되는데 극혐일 거니까 요 점을 접점의 좌표 구하는 거는 문제없죠. 그렇죠? 따라서 0에 대해서 지금 대칭 형태니까 이거를 대칭을 시켜가지고 요 점 좌표도 나오게 되고, 왜냐면 대칭점이 0,1인 걸 아니까 얘를 여기에다가 잡아 넣어버리면 결국 우리는 두 가지 파트로 나눠서 구할 수가 있겠어요. 두 가지 파트로 나눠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여기도 구하고. 따라서 여기 삼각형은 이 꼭지점 3개 좌표가 다 나오기 때문에 넓이가 54라는 거 구하는 거는 금방 구합니다. 그럼 여기는 어떻게 구하냐? 이놈의 정체가 뭐냐? 이놈의 정체가 뭐냐면 요 왼쪽에 있는 이차함수를 통째로 다 그렸을 때, 여기서 끊지 말고 통째로 다 그렸을 때 이 직선이랑 이런 넓이를 이루게 될 거거든. 그 넓이의 정확히 절반이라는 거지. 왜 절반인지 이해되나? 이차함수가 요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, 그리고 그 접선이랑 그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, 이거는 쌤이 외우라는 그 성질 중에도 있습니다. 이 넓이랑 이 넓이는 무조건 같아요. 이게 외우라는 성질이 있어요. 이런 거는 기본이니까 이 성질을 알아야만 지금 쉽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오케이? 따라서 우리가 지금 구해놓은 이 직선, 저기 구해놨죠? 하고 요 왼쪽 2차 함수랑 그냥 교점 구했어. 뭐 근과계수 쓰는 것보다 그냥 교점을 구해가지고 진짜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구하는 게 더 낫겠더라고. 오케이. 따라서 넓이 공식 써가지고 6분의 요거 해가지고 72 루트 1. 그러니까 이 전체 넓이가 뭔지를 알아냈으니까 그거 절반하고 아까 삼각형하고 더한 게 되겠다.